네, 이번 영상에서는 돌돔 선상낚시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12월 5일날 출항을 했고요. 도두항에서 추자도 그네까지 가서 1시간 반 정도 이동했던 것 같습니다. 오늘 대상 어종은 돌돔이에요. 열기, 볼락, 쥐치, 되게 잡어들도 많이 나오는데 돌돔 이날 300마리 넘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. 날씨도 너무 따뜻했고요. 12월 초인데 바람도 없이 너무너무 잔잔했던 하루였습니다. 같이 낚시했던 분들과 <laughs> 고기를 제일 큰 거 한 마리씩 이렇게 내놓고 음식도 나눠 먹고, 좋은 팁 그리고 좋은 말씀들도 많이 들었던 하루였고요. 여러분들도 꼭 기회가 되신다면 제주도에서 이렇게 선상 돌돔 낚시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튀김, 치리, 구이, 탕 다 맛있었어요. <laughs>